What's up, Las Vegas, 네바다.
남편이랑 인앤아웃.
어, 드디어 인앤아웃 먹는다.
배고파.
Palm tree.
인앤아웃 도착 일 년 만. 드디어 인앤아웃에 도착했습니다.
인앤아웃 먹어요.
이거는 일반 치즈버거, 이거는 남편 거 프로틴 버거.
봅시다.
드세요.
봅시다.
냠.
냠.
맛있어?
음.
오.
음.
지난번은 여기 길로 안 왔던 것 같은데.
Oh my God, pick it again. I'm in the hood, they think I'm back trapping again. 바라바라밤. 와우. 바라바라바라바. 오, 좋은 좋은데? 오, 여기 씨 엄청 좋은데 좋네? 짱이랑 잘 자라고 이렇게 좋은 곳을 줬어요. 오, 되게 좋은데 좋네. 오, 역시 다이아몬드 실에서 해야 돼. 오, 길거리도 메인 길거리. 짜자잔. <laughs> 드디어 저희가 좀 사람처럼 변했네요. 사람처럼. 뒤에 보이시나요? 카지노들. 아, 드디어 저희가 이제 라스베가스에 왔습니다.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카지노의 끝판왕 라스베가스에 와서 이제 카지노도 하고.
뭐 할까? 내 로그를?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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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쳐보면 줘라.
어,
Red다.
그 우리 한 판 더 할 수 있어.
음. 날 그렇게 봐. 돌린다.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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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아!
아깝다.
Black이다.
서커스도 보고
서커스를 꼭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라스베가스에 오시면은 분수 앞에서 사진을 하나 싹 찍어야 된다고 하니까
벨라지오 분수라고 부르죠.
그쵸, 그 분수 앞에서 사진도 오늘 잊지 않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박 삼 일 동안 라스베가스에서 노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그럼 안녕. 여기는 저희가 있는 호텔이 아니라 각자 호텔이 가지고 있는 이제 서커스 공연들이 있어요. 아, 저기 미스, 미스테레 보이나?
미, 미스테레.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laughs>
베가스에 오시는 분들은 꼭 서커스를 보시길 바랄게요.
아, 진짜 한 장에 백 불 내고 한 시간 반을 봤는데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서커스를 만들 수가 있을지.
삼십 분 같았어요.
와, 진짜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전, 전부 다. 요! 지금 저희는 이제 서커스를 보고 나와서 분수쇼, 베가스의 제일 하이라이트 분수쇼를 보러 왔습니다.
하이라이트.
십오 분마다 한 번씩 한다고 하는데 베가스에서 가장 큰 이제 벨라지오라는 호텔 이제 뒤에 보이실 거예요. 이 벨라지오 호텔 여기요.
이제 곧 시작할 것 같아.
어, 이제 곧 시작하려고 하나 보다. 소리가 점점 줄어들고 자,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 느낌상 분수쇼가 시작이 됩니다.
노래도 같이 나와.
아, 엄청납니다. 엄청나. 엄청난 분수쇼입니다. 진짜 하이라이트 나옵니다. 와.
<laughs> Good morning. 음.
Yo! 눈을 뜨자마자 바로 지금 비치 클럽으로 아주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티켓을 예매해놓고 어, 입장을 하려고 하는데 남자는 어이없게 삼십 불, 여자는 어이없게 이십 불.
놀러 가는 거죠, 뭐.
이래도 됩니까? <laughs> 아, 지금 일단 입장을 하고 저희가 영상을 다시 켜서 안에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Yo, check it out.
Pussy so tight, all she do is go round, round the pole, pole, high, open, down,
Yo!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좀 일찍 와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일단 저희도 한번 살짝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a goddamn shame. It's a goddamn shame. It's a goddamn shame. Now, and you don't know my name. Just in case you feel. I got my eyes on you.
Lot of grind sound, pink bottles of rose, exotic red bottom soul.
This nigga's bitchin', he's twisted. In fact, he's listening. Yeah.
뭐해? 머리 귀엽다.
클럽을 가봅시다. 여가리.
Nicole, happy birthday, Nicole.
My ass and my ass.
And from Nashville, Tennessee. Okay.
벌써 십일 일째 밤이 찾아옵니다.
열여섯 번째 주 네바다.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무사히 온 거에 대해
무사히 이렇게 영상을 지켜봐주는 여러분들한테도 감사함을 느끼고요. 여러분이 있기에 우리가 안전하게 올 수 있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좀 오래전에 우리는 왔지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Peace out.
게임을 시작해볼까? 라운드 투. 잘 먹네? <laughs> 삼 차.
삼 차? 아니, 육 차.
<laughs> 아.